자, 2025 고3 3월 모의고사 지구과학 1 20번입니다. 네, 킬러 문제. 자, 여기 보면 시선 방향이 이쪽이고요. 지금 T 시기가 딱 여기에요.
네.
중심 별이고요. 그 다음에 시선속도, 중심별의 시선속도를 이렇게 나타낸 겁니다.
네.
자, 일단 시선속도가 마이너스다.
음,
그 말은 우리한테로 아니요, 가까워지는 중.
멀어져. 어,
플러스일 때가 멀어지는 거예요.
그렇군.
그럼 기역부터 틀렸겠네. 자, 가까워지고 있어요. 지금 T일 때. 그러면 얘는 기역입니다.
아,
이 반시계로 돌고 있죠.
예.
그러면 딱 t 플러스 1일 때 얘는 딱 여기가 있는 거예요. 최대 가까워지는 중.
아, 아, 그러네요.
여기가 t 플러스 1. 여기 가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시 이렇게 됐다가 시선속도 0 옆으로 지나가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반복되는 거예요.
네. 음, 네.
또 45도로 잘라놔서. 자, 그럼 얘는 한 바퀴 도는데 몇 년 걸리게?
한 바퀴 도는데 얘는 자, 보시면은 딱 대고 딱 그리고 딱 한데 약 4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4년이요? 자, 1년에 이만큼 가요.
아, 네.
4년 후면 얘는 여기 와 있는데요. 신속도가 마이너스 V로 다시 돌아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네.
그럼 얘는 1, 2, 3, 4, 5, 6, 7, 8년 걸리는데?
8년.
이게 반주기잖아요, 딱.
아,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내려와야 딱 1년이에요.
네.
아니, 한 주기예요.
네.
그래서 t 플러스 8일 때가 망했다. T 플러스 8일 때가 딱 주기입니다.
음, 아,
8년이 주기라는 뜻이에요. 이건 좀 특이했어요. 이걸 물어본 건 잘 없어서.
네.
자, 기역. 중심별의 공전 방향 기역이고요.
네.
자, 이제 여기 구해야 됩니다. 최대 빨라졌을 때 시선속도.
네.
자, 원래 얘는 이 속도를 x라 합시다.
X라 합시다.
얘가 x로 이제 가까워질 때가 최대한 빨라진 이 마이너스 x일 거예요.
네.
근데 여기 있잖아요.
네.
얘가 사실은 이 별이 이제 지금 현재는 이렇게 안 된다. 접선 그으면 요게 속도가 이제 x로 달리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네.
근데 우리가 보는 거는 얘의 이쪽 방향만, 이쪽으로 얼만큼 가까워지는지만 보인단 말이에요.
네. 네.
이게 45도.
음,
이건 지금 물리2 했으면 좀 편했을 텐데.
음,
그럼 얘는 x 코사인 45. 그래서 요게 X 코사인 45도인데 요게 지금 여기서 V인 겁니다.
음.
절대값으로. 그쵸? 그러면 X는 코사인 45가 몇이에요?
그래서 다시 루트 2분의 네.
그쵸? 루트 2분의 1이죠. 그러면 X는 루트 2V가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얘가 제일 빨리 가까워질 때가 마이너스 루트 2V고 제일 크게 멀어질 때가 플러스 루트 2V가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니은이 맞는 겁니다.
네.
디귿! 자, T일 때 시선속도 지금 몇이죠?
T일 때는
마이너스 V죠.
네.
자, T 플러스 37이래요. 자, 이게 주기랑 관련된 거예요.
아.
얘는 8년마다 리셋된단 말이에요.
예, 8년마다.
그러면 T랑 T 플러스 8이랑 T 플러스 16이랑 T 플러스 24, 8년마다 똑같잖아.
네.
한 번 더 가자.
32까지.
32까지 갔어요.
네.
그리고 5년이 더 지났어요.
5년이 더 지났어요.
그럼 그냥 T 플러스 5랑 똑같은 거 아니야?
네.
T 플러스 5는
제일
제일 빨리 멀어질 때요.
네.
플러스 루트 2V입니다.
아, 그러네요.
그러므로 디귿이 맞게 됩니다.
야.
네, 정답은 5번입니다.